안녕하십니까. 해커스 편입에서 논리 완성을 담당하고 있는 강우진입니다. 오늘은 수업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간략하게 OT를 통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업을 준비하는 컨텐츠가 다릅니다. 20년 동안 제가 강의를 했는데요. 그죠? 논리만 한 20년 동안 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쌓여있는 데이터가 많겠죠. 근데 그냥 단순한 게 아니라 매년 이렇게 기출문제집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각 대학의 모든 대학의 기출문제를 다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분석을 통해서 핵심 빈출 유형이 뭔지, 그리고 그 유형들을 공략하는 방법들을, 그죠? 어떻게 이렇게 공략하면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최근의 출제 경향까지도 세세하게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축으로 해서, 그렇게 연구한 내용을 축으로 해서 여러분들 교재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스터디 때 사용하게 되는 워크북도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매주 또 이렇게 수업하면은 복습용 자료로 handout과, 그 다음에 매달 치게 되는 모의고사, 그 다음에 학원에서 치게 되는 WT 자료까지, 그죠? 모든 자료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계적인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 대학에 국한된 게 아니고 모든 대학의 유형의 문제들을 상세하게 이렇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단계별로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분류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커스 편입에서 이렇게 수업을 듣게 되면은 교재는 총 32권의 논리 교재가, 전문화된 교재가 있고요. 그 교재의 진도에 맞춰서 역시 또 워크북이 12권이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매주 나가는 handout과 또 모의고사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걸 다 합쳐보면은 1년에 10,000문제 이상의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유형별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막 뒤죽박죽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각 유형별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특정 대학의 문제 유형을 정확하게 이렇게 시험 치기 전에 확실하게 이렇게 숙달 인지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뭡니까? 컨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타 학원하고는 차별화된 컨텐츠가 준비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 되고 이게 연간 이렇게 뭡니까? 수업하는 내용을 본다면은 1월 달에서 5월 달 사이, 그죠? 뭐 길게는 7월 달까지 가는데 여기에서 이론 정립과 문제 적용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논리에 관련된 기본적인 이론을 숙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 응용 단계 이렇게 넘어가면은 요 단계에서는 이제 유형에 대한 숙달이 들어갑니다. 그래 되고 마지막 9월 이후부터는 최신 기출문제와 모의고사 문제들, 그 다음에 여타 이렇게 출제 소스하고 관련된 GRE 문제나 그 다음에 시사독해하고 연관된 문제들까지도, 시사적인 지문들까지도 아주 이렇게 폭넓게 기출하고 딱 이렇게 연관된 동형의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론을 이렇게 정립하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론을 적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 들어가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4개월은 9월 달부터는 실전 적응의 단계로, 그죠? 실전 문제하고 동일한 수준의 모의고사 문제들, 그 다음에 최신 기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풀어봅니다. 물론 특별반 교재는 따로 있습니다. 3월 달부터 해서 8개월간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는 게 있는데, 10개월이죠. 3월 달부터 해서 12월 달까지 10개월 동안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이 있는데, 여기에는 특별반 전용 교재가 따로 있고 또 handout도 이렇게 특별반만을 위해서 또 따로 나가는 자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별로 수준별로 뭔가 이렇게 문제가 분류가 되어져 있고, 그 분류되어져 있는 게 그냥 단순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만날 수 있는 그 기본 유형들이 반복이 되게 그렇게 교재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컨텐츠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논리는, 그죠? 우리 해커스 편입과 함께 확실하게 이렇게 논리에 대한 기본기들은 잡고 갈 수가 있는 거죠. 1년 내내. 그래 되고 전체적으로 유형은 그냥 그림 하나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책에 나오는 문제 유형은 이렇게 논리 구조에 따라서 지문의 길이에 따라서 정리가 돼 있고, 요 유형 하나하나마다 또 세부 유형들이 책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들에 대한 어떤 집중적인 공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유형의 문제들을 만났을 때, 실전에서 만났을 때 어떤 부분에서 단서를 찾아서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지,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수업은 진행이 될 겁니다. 전체적으로 뭐 최근 출제 경향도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논리는 최근에 이야기를 하자면 어렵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문제 유형이 다양하게 나오면서 대부분의 대학이 다 그래요. 종합형 문제로 따라 나오고 있어요. 짧게는 one sentence부터 해서 길게는 one paragraph까지 다양한 문제 유형들이 따라 나오기 때문에 각 유형에 대한 접근법이 달라야 되겠죠. One sentence는 one sentence대로 풀어들어가는 풀이법이 따로 있을 거고, one paragraph는 지문들 다 읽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뭔가 one paragraph 나름대로의 풀이 전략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매 수업을 하면서 매주 이렇게 하나의 테마를 딱딱딱 잡아서 이렇게 수업을 하니까 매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풀이법을 익혀가시면은 쉽게 쉽게 뭐 종합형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 다음에 난이도가 좀 높아지는 최근의 경향을 보더라도, 그죠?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제가 강의한 경험을 봤을 때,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준비되고 있는 컨텐츠 내용을 봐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렇게 해커스 편입의 컨텐츠를 믿고 따라오시고, 그 다음에 제 수업을 이렇게 계속해서 쫓아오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논리 완성에 대한 실력이 단기간 내에 향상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데 옆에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맞이하겠습니다. 예비 편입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끝까지 저를 믿고 쫓아오시면은 마지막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